어묵은 국민어묵이라 할수 있는 사각어묵으로 4장 200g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어묵은 반으로 자른 후에 국민 사이즈라 할수 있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한입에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풍요의 시대에 높아진 입맛으로 어묵만으로는 만족 못하니까 특급 도우미 햄을 준비해주세요. 보통 5개 들어있으니까 1개는 얼른 입에 넣고 4개 200g을 준비한 다음 어묵과 비슷한 크기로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볶음에 빠져서는 안 되는 양파는 반 개만 두껍게 약 2cm 정도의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당근을 준비해주세요. 어묵볶음이 너무 맛있는지라 급하게 먹으면 체할 수 있으니까 움찔하고 한 박자 쉬어갈 수 있게 넣어주시고요. 50g만 어묵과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감칠맛을 주는 대파는 흰대 부분과 초록잎 부분을 큼직하게 어슷 썰어서 넉넉하게 한줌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주세요. 먼저 양조간장 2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감칠맛을 위해 굴소스 한 스푼 없으면 전화 2보고 소고기 다시다 1/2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반스푼만 넣어주세요. 물엿 3스푼 넣어서 윤기도 나게 하고 다진 마늘 1스푼으로 한국이만 아는 2%의 빈 맛도 채워주세요. 칼칼한 맛을 위해 고춧가루도 1스푼 넣어주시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한잔 맛술 3스푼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는 넉넉하게 매꼬집 정도를 털어 넣은 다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물을 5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물이 들어 가서 묽은 농도의 양념장이 만들어져야 어묵이 촉촉하면서도 부드럽고 양념이 잘 배어들어 한층 더 맛있어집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되었으면 팬에 식용유를 두 스푼 둘러주세요. 불을 켜서 팬을 달군 후에 불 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다음 먼저 햄 볶아서 행복해질 수 있게 해주세요. 햄의 표면이 살짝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파기름, 마늘기름 다 감칠맛 좋고 맛있다지만 햄 기름은 못 따라가고요. 살짝 볶아진 햄에 어묵과 양파, 당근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마치 제 얼굴에 잘생김이 묻은 것처럼 감칠맛 나는 햄 기름이 전체적으로 잘 묻고 약 2분 정도를 더 볶아 어묵도 군데군데 노릇해지면 준비해두었던 양념장을 다 부어서 넣어주세요. 어 스타게 썰어 놓은 대파를 넣고 불세기를 강불로 조절한 다음 빠르게 볶아 주세요. 후라이팬 바닥에 양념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 양념이 졸아들 때까지 잘 섞어가면서 빠르게 볶아 주세요. 양념이 고르게 묻어서 잘 볶아졌으면 불고기 직전에 두 스푼 정도 양의 통깨를 솔솔 뿌리고 고르게 잘 섞어 준 다음 불을 꺼 주세요. 그러면 밥한 공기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게 하는 밥도둑 어묵볶음이 완성됩니다. 국민 반찬이라 할수 있는 어묵볶음 이렇게 만들면 정말 맛있습니다. 감칠맛을 더해줄 햄을 넣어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양념에 물을 5스푼 정도 넣어서 부드럽고 촉촉하면서도 간이 잘 배어든 어묵볶음을 만들어보세요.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